냉기가 안 나올 때 냄새가 심해져요. 송풍으로 사용 시 냄새가 나요. 실내 열 교환기 청소하기. 에어컨을 사용하다가 냉기가 안 나오는 시점부터 불쾌한 냄새가 나나요? 냉기가 안 나오는 시점, 즉 송풍 바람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냉방 운전을 하는 동안에는 실내 열 교환기에 차가운 냉매가스가 공급되어 찬바람을 내보냅니다. 이때 실내 더운 공기와 습기, 냄새 입자 등이 차가워진 실내 열 교환기에서 응축수로 상태 변화하고 제품 밖으로 배출됩니다. 냄새의 경우 온도가 낮을수록 냄새가 퍼지는 속도, 즉 확산 속도가 느려지는 특징이 있으며 실내 냄새 입자는 응축수에 포함되어 제품 밖으로 배출되므로 냄새가 잘 발생하지도 느껴지지도 않습니다. 반면 냉기가 안 나오는 시점, 즉 송풍을 하는 동안에는 실내 열 교환기에 차가운 냉매가스 공급이 중단되면서 미지근한 선풍기 바람을 내보냅니다. 송풍 운전 중에는 더 이상 응축수가 만들어지지 않고 열 교환기에 맺혀있던 응축수가 다시 증발되어 실내로 나오게 됩니다. 이때 냄새 입자도 마찬가지로 응축수로 제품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증발된 공기와 함께 제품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. 온도가 높을수록 냄새가 퍼지는 속도, 즉 확산 속도가 빨라지는 특징으로 송풍 운전 동안에는 토출되는 바람 온도가 높아지면서 냄새 입자가 빠른 속도로 실내 공기 중으로 퍼져 냄새를 감지하게 됩니다. 냄새 입자는 실내 공기 중에도 분포하지만 냉방 운전 후 실내 열 교환기가 축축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외부 환경 요인의 냄새가 침착되거나 곰팡이가 발생하여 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일상생활 중에는 습한 걸레를 빨지 않고 오래 두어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경우 자동차 에어컨 첫 가동 시 냄새가 발생하는 것과 유사한 현상입니다. 냄새 입자 발생 및 흡착을 줄이기 위하여 에어컨 사용 종료 전 송풍 모드 또는 자동 건조 기능을 사용하여 십 분 이상 실내 열 교환기를 건조한 후 제품을 종료해주세요. 극세 필터 청소 및 적용된 필터의 관리 방법에 따라 주기적으로 교체해주세요. 냄새가 심하게 발생한다면 제품을 끄고 필터를 제거한 상태에서 시중에 판매하는 구연산을 구연산 일 대 물 십 비율로 희석하여 실내 열 교환기에 충분히 뿌려주세요.
이후 냄새 성분을 밖으로 배출하기 위하여 창문을 열고 냉방운전 십팔 도로 설정하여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운전해주세요. 냄새 입자 및 제품 내 불순물들이 구연산수와 응축수에 의해 씻겨 제품 밖으로 배출되어 냄새를 줄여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시중에 판매 중인 에어컨 세정제, 세정액, 냄새 탈취제 등 사용은 삼가 바랍니다. 제품 손상 또는 냄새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